지금부터 떠올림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시되는 문장의 내용 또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천구백십 년대 국내외 독립운동입니다. 국내 항일 비밀결사 활동의 배경을 떠올려 보세요. 독립의군부는 누가 어떠한 배경에서 조직하였나요? 독립의군부가 추구한 복벽주의란 무엇인가요? 독립의군부는 어떠한 활동을 하였고 어떻게 해체되었나요? 대한광복회는 누가 어디에서 조직하였나요? 대한광복회가 추구한 공화정이란 무엇인가요? 대한광복회는 어떠한 활동을 하였나요? 대한광복회는 어떻게 해체되었고 해체 후 어떠한 활동이 있었나요? 기성불단과 자립단은 누가 조직하였나요? 송죽회는 누가 조직하였나요? 조선국민회는 어떠한 조직인가요? 북간도에 만들어진 독립운동 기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서간도에 만들어진 독립운동 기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연해주 지역에 만들어진 독립운동 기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미주 지역에 만들어진 독립운동 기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대한인 국민회는 어떤 계기로 설립되었으며 어떤 활동을 하였나요? 수고하셨습니다.